예, 안녕하세요. 린드메이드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아이오닉9 전기차 차량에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루프칸 제품을 장착을 했거든요. 칸 제품을 장착을 했는데 지금 우리 고객님께서 이제 멀리서 오셨는데 왜 아이오닉 9에 가격도 저렴하지도 않은 230만 원이나 하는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장착을 했냐. 야, 아이오닉9 같은 경우는 전기차잖아요. 전기차인데 차박하기도 좋고 캠핑하기도 좋고 뭐 다목적으로 사용하기 좋은 차량이긴 한데 이 안에 여러 명의 사람이 타면은 짐 실을 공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 제품 저 제품 알아보시다가 왜 툴레에도 아이오닉 전용 가로바가 나오고 가로바 위에 루프 박스 설치도 가능하지만은 전기차다 보니까 운행을 하실 때 바람 소리나 이런 게 좀 민감하신 고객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린드메이드 아이오닉9 전용으로 저희가 장착을 한번 해봤습니다. 장착을 해봤는데 저희가 예전에 하이탑 제품을 장착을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오늘 장착한 제품은 하이탑이 아니고 이제 루프칸 740리터 루프칸을 장착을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지금 높이가 현저히 낮잖아요. 이게 박스도 가장 슬림하게 제작된 제품이거든요. 왜냐면은 아이오닉9 같은 경우는 이게 위에가 평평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유선형으로 돼 있어 가지고 이 제작하는 시간도 좀 많이 걸리고, 그리고 위에를 높게 못 만들어요. 그러면 높게를 만들면은 차 고 높이가 너무 높아지기 때문에 이 유선형으로 높이 낮게끔, 그래도 용량은 740리터로 대용량으로 제작을 한번 해가지고 설치를 해드렸거든요. 그리고 린드메이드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주문 제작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이오닉 9이다. 근데 오늘 급하게 루프 박스 장착을 하고 싶다. 그러시더라도 바로 설치가 안 돼요. 왜냐면은 FRP 제품이고 주문 제작 상품이고, 그리고 이 차 색깔하고 똑같이 맞춰서 제작이 들어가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당일 설치는 안 되고 제작 기간이 7일에서 한 10일 정도의 여유 기간이 있고, 그 정도 이제 기간을 두고 기다려 주셔야지만 설치가 가능해요. 그리고 보시면은 아이오닉 9이 이 roof rack이 일반 SUV roof가 틀립니다. 이 roof rack 전용으로 그 린드메이드에서 브라켓이 나와가지고 안정적으로 또 고정을 했고, 지금 요 안에 짐이 있어요. 짐이 있는데 짐이 어떤 식으로 들어가 있는지 제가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은 고객님이 짐을 가져오셔가지고 바로 캠핑을 가신다고 하셔가지고 장착하고 안에 있는 짐을 저희가 넣었거든요. 자, 키를 오픈 한번 해볼게요. 키는 요게 이제 신형키이기 때문에 열쇠 이거 말고 두 개를 더 드리거든요. 두 개 더 드릴 건데 나머지 두 개는 필요 없고 요 하나로만 열고 닫고 하시는 거예요. 자, 키를 넣고 오픈합니다. 오픈하면은 지금 열린 상태예요. 열린 상태고 요 상태에서 이것만 이렇게 열어주시면 오픈이 되거든요. 오픈 되는데 지금 짐이 들어 있습니다. 요 고객님 짐이 이렇게 들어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높이가 있는 짐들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또 보관이 가능하세요. 근데 자, 짐은 넣기 나름이에요. 짐은 넣기 나름. 나는 요 짐, 여기에 들어있는 짐보다 더 많은 짐을 실으신다 그러시면은 린드메이드에서 나오는 하이탑 제품, 이거는 740리터고 하이탑은 840리터거든요. 하이탑 제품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 요 정도도 지금 3분의 1도 안 들어간 상태거든요. 요 정도 짐만 충분하다 그러시면 이제 루프칸 제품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루프칸 같은 경우는 230만 원, 하이탑은 245만 원. 가격이 저렴하지 않지만은 말씀드렸듯이 아이오닉 9에 장착할 수 있는 제품은 린드메이드가 유일하기 때문에 루프칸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FRP, 이게 다 FRP거든요. 유리섬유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이 차량에 맞게끔 이게 또 제작이 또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또 내부 마감도 중요하잖아요. 사람이 일일이 수제작하니까. 근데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FRP 일체형 루프박스 만들었던 회사이기 때문에 이 내부 마감이나 이런 부품이나 이런 게 다른 회사 제품하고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깔끔하고 이 차량에 맞춰서 나왔기 때문에 완벽합니다. 그리고 양문 열림 방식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뚜껑을 오픈했는데 요 안에 있는 짐을, 저 짐을 꺼내셔야 된다. 손이 안 닿잖아요. 그러면은 반대쪽 가서 오픈하시는 건데, 반대쪽 가서 오픈할 때는 항상 여기를 자, 이렇게 닫고, 자, 이렇게 닫은 다음에 키를, 이게 높이가, 짐 높이가 있어 가지고, 자, 이렇게 닫고, 네, 요 키 가지고 반대쪽 가서 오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짐이 많으면은 꽉 눌러서 닫으셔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눌리는 짐이야 상관없지만은 이렇게 하드 케이스로 된 짐 같은 경우는 항상 뚜껑을 닫고 완벽히 닫힌 상태에서 키를 돌려야지 키가 돌아가고, 돌아간 다음에 키를 빼는 거, 이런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별건 아니지만은 루프 박스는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오픈을 해보고 안에 있는 짐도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확인을 했고 장착하는 걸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그리고 린드메이드 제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차 색깔, 왜냐면 아이오닉9 같은 경우는 이 차 그 대표 색깔이 있잖아요. 약간 녹색 비슷한 그런 색깔, 그 색깔이나 무광이나 어떤 색깔이든 루프 박스하고 차하고 일체감 있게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custom roof box의 매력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이오닉9 전기차 차량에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 박스 740리터 루프칸 제품을 장착을 했고, 다음에 저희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